불가항력적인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자들에게 반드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부할 수 없는 은혜, 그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한 거예요. 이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교리는 우리 개혁주의 신앙의 근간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다 교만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질이었습니다. 자격 미달이고 함량 미달인 우리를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을 믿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셔서 이제 영원한 멸망 심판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보시면서 괜찮다고 말씀하세요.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우리는 늘 겸손해야 하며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나님 사랑 만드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